정말 오랜만에 웰메이드 사극 영화 한 편이 나왔습니다. 바로 영화 올빼미인데요. 영화 올빼미는 조선 제십육 대 국왕 인조와 그의 아들 소현세자의 실제 역사를 다룬 팩션 사극입니다. 천만 관객으로 이미 인정을 받은 왕의 남자 조감독 출신인 안태진 감독의 재미있는 영화적 상상력과 함께 첫 번째, 소현세자의 독살, 두 번째, 며느리 강빈의 누명, 이 두 가지 사건의 그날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연 어디까지가 진짜 역사적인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영화적인 상상, 허구일까요? 먼저 첫 번째, 소현세자 독살입니다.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갔다가 팔 년 만에 겨우 조선으로 이제 막 돌아온 소현세자는 그 기쁨도 잠시 얼마 되지도 않아 곧 싸늘한 주검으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게 되는데요. 실제 역사에서 인조실록은 소현세자의 죽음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자는 본국에 온 지 얼마 안 되어 병을 얻었고 병이 난 지 수일 만에 죽었는데 온몸이 전부 검은빛이었고 이목구비의 일곱 구멍에서는 선혈이 흘러나오므로 마치 약물에 중독되어 죽은 사람과 같았다. 눈, 코, 입, 귀에 일곱 개의 구멍에서 피가 나온 이 모습은 전형적인 독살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어의 이형익은 소현세자의 사인이 학질이라고 하는데요. 학질은 고열과 두통, 설사와 구토, 발작을 보이는 질병입니다. 영화에서와 마찬가지로 실제 역사에서도 소현세자의 사인은 학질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죽었을 때 소현세자의 목숨은 독살이 의심된다는 점을 분명히 밝혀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며느리 강빈의 누명과 사약입니다. 영화에서 인조는 며느리 강빈이 자신을 독살하려 했다라는 누명을 씌우면서 강빈과 강빈의 가족, 그리고 수많은 궁녀들을 죽이는데요. 이 역시 실제 역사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강빈이 죄인으로 몰려 사약을 받은 이 사건은 소현세자가 죽고 다음 해인 천육백사십오 년에 벌어졌는데요. 이 사건을 기록한 당시 사관은 인조실록에 강빈의 억울함을 분명히 밝혀두고 있습니다. 처음에 상이 세자빈 강씨를 미워해 오다가 드디어 여러 강씨를 귀양 보내니 상이 전복구이를 드시다가 독이 있자 강빈을 의심하여 후원의 별당에 빈궁을 유치하여 놓고 상이 궁중의 사람들에게 감히 강씨와 말하는 자는 죄를 주겠다고 경계하였기 때문에 양궁의 왕래가 끊겼으므로 어선에 독을 넣는 것은 형세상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렇다면 인조 임금은 왜 자신의 장자인, 그것도 아주 유능한 금쪽 같은 아들 소현세자를 없애려 했던 걸까요? 그리고 왜 그토록 며느리 강빈을 미워하면서 사약까지 내리고 자신의 손주인 원손까지도 죽음으로 내몬 것일까요? 인조는 자신보다 능력 있는 아들을 시기하고 두려워했습니다. 또한 똑똑하고 세상 이치에 밝은 자신의 며느리를 없애고 싶어 했습니다. 언젠가는 자신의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원손에게 자신의 자리를 빼앗길 수 있다는 위협을 느낀 겁니다. 실제 역사에서도 소현세자는 당시 외교적인 능력이 상당히 뛰어난 인재 중의 인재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소현세자는 청나라로 잡혀간 조선 백성들을 부인 강빈과 함께 구출했다는 역사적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입니다. 당시 소현세자는 청나라처럼 서양 문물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는데요. 역사에서 만약이라는 가정 자체가 말이 안 되지만 만약 소현세자가 죽지 않았다면 조선의 멸망은 늦춰졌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부국강병을 이루었다면 훗날 일제시대를 겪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 청나라처럼 개방과 문명을 받아들여 부국하자는 세자의 충언에도 인조는 명에 대한 세뇌에 빠져 이미 멸망한 명나라에 끝까지 충성해야 한다고만 합니다. 소현세자의 죽음에는 이렇게 인조뿐 아니라 소용 조씨와 어의 이형익도 크게 관여한 정황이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소용 조씨와 이형익에 대한 실제 역사적 사실을 알아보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화에서 나온 것과 마찬가지로 실제 소용 조씨가 인조와 소현세자 사이를 이간질했고 소현세자와 세자빈 강빈을 여러 번 모함했다라는 사실이 조선왕조실록에 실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해 남달리 사랑을 받는 여자 조소용은 전일부터 세자 및 세자빈과 본디 서로 좋지 않았던 터라 밤낮으로 상해 앞에서 참소하여 세자 내외에게 죄악을 일거 만들어서 저주를 했다느니 대역부도의 행위를 했다느니 하는 말로 빈궁을 무함하였다. 다음은 이형익에 관한 실제 역사 기록입니다. 영화에서 이형익은 어의로 나오지만 실제로는 침을 잘 놓는 의관이었습니다. 기록을 보면 이형익이 궁궐로 들어오기 전부터 소용 조씨와 이미 알고 있는 사이일 거라는 추측이 나오는데요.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형익은 침술로 상께 총애를 얻어 일찍이 병을 치료할 일로 조소용의 어미집에 왕래하였는데 이로 인하여 추잡한 소문이 있었다.
오늘 영상에서는 조선왕조실록과 인조실록 등 실제 역사 기록을 바탕으로 영화 올빼미의 실제 역사 사실과 허구에 대해서 비교해 보았는데요. 영화 올빼미는 실제 역사적 사실에 뼈를 붙이고 살을 붙여서 탄탄한 스토리와 극적 긴장감을 만들어낸 웰메이드 팩션 사극 영화인 것 같습니다. 인조와 소영조씨, 소현세자와 강빈에 대한 이야기는 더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 하나의 영상에 다 담아내지는 못했습니다. 앞으로 차례차례 영상을 하나씩 업로드하면서 썰을 계속 풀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스토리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